마하, 안녕하세요, 마나입니다. 올해는 유독 triple A급 기대작 게임들이 많은데 어느덧 벌써 1분기가 지났네요. 오늘은 남은 triple A급 기대작이 어떤 게 남았는지 리마인드 해보려는데요. 발매일이 연기되어 올 초에 공개되었던 라인업에서 빠진 게임들도 존재하고 발매일이 확정된 게임들도 생겨 조금 더 정확한 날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마음에 드는 게임으로 찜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은 마나물약 채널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게임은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입니다. 나왔다! 2023년 GOTY 후보! 젤다의 전설 야숨으로 닌텐도 게임의 혁신은 이런 것이다를 보여주어 이제는 희대의 명작 시리즈로 자리매김에 성공하여 6년 만에 출시하는 후속작인 왕국의 눈물이 전세계 닌텐도 유저들에게 이목이 집중되어 있죠. 이번 작은 링크가 하늘에서도 활약을 할 것으로 보이며 정말 기대되는 새로운 능력이 공개되어 화제가 됐습니다. 일단 고대 기술이 깃든 오른팔의 장치를 통해 시간 역행이 가능해져서 떨어지는 바위에 능력을 걸어 하늘로 올라갈 수 있으며 벽투과 능력으로 구조물을 뚫고 올라갈 수도 있는 능력인데 이를 활용하여 다양한 방식으로 새로운 플레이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또한 최근 닌텐도 공식 채널에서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며 스크랩빌드라는 능력으로 무기와 방패, 화살 등을 주변 환경물 그리고 소지한 아이템과 결합하여 언제든 새로운 장비를 만들 수가 있고 물체와 물체를 결합하여 자동으로 움직이는 뗏목이나 자동차, 공중을 떠다니는 드론 등 정말 생각지도 못한 신박한 것들을 만들 수 있는데요. 과연 전세계 플레이어들이 얼마나 신박한 것들을 만들어낼지가 벌써부터 궁금해지네요. 오픈 월드의 진수를 보여줬던 전작은 돌아다니며 말을 포획하고 요리도 하며 나무도 베고 사과도 따먹으며 동물들에게 먹이도 주는 등 정말 유저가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하게 해줬는데 과연 이번 작은 얼마나 멋진 게임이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은 5월 12일 닌텐도 스위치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대작 게임은 스트리트 파이터 6입니다. 최근 출시가 임박하여 출전하는 캐릭터들의 테스트 버전 플레이 영상이 올라와 점점 화제가 되고 있는 게임이죠. 시스템뿐만 아니라 그래픽까지 정말 다방면에서 많은 발전을 한 것이 눈에 띄는데요. 그동안 스트리트 파이터 시리즈의 입지가 줄어들고 있었고 심지어 바로 전작인 스트리트 파이터 5에서 아케이드 모드의 부재와 긴 로딩, 서버 문제 등 게임 자체는 재밌다지만 콘텐츠가 영꽝이어서 팬들에게 욕을 배 터지게 먹었는데 이번 작은 공개된 게임 플레이와 베타 테스트에서 입증된 재미로 기대감이 증폭되어 있는 상태죠. 일단 메트로시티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길거리 NPC들과 대결을 하거나 승룡권 같은 기술을 쓰며 오브젝트를 날려버릴 수도 있는 등 기존 스트리트 파이터 시리즈에서 볼 수 없었던 싱글 플레이, 월드 투어 모드로 궁금증을 자아냈으며 그래픽의 화려함은 부담을 줄이고 세련된 연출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죠.
특히 격투게임 시리즈만의 고질적인 문제인 고인물화에 대한 우려를 조금은 안심시켜주는 대목으로 실전 경험치는 어쩔 수 없어도 컨트롤러로 어렵고 복잡한 command 입력이 모던 컨트롤 타입이라는 모드를 통해 손쉽게 기술 입력이 가능해졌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파동권은 방향키 움직임 없이 버튼 하나만 눌러도 나가고 방향키의 오른쪽, 아래, 왼쪽 중 한 군데를 누름과 동시에 필살기 버튼만 누르면 일반 필살기가 그대로 나가며 슈퍼아츠 역시 간단한 조작을 통해 발동이 가능하다는 점을 미루어 보아 뉴비 친화적인 시스템을 잘 넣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또한 어시스트 콤보 기능으로 그냥 R2를 누르면서 한 가지 버튼만 연타하면 알아서 화려한 콤보가 이어지니 익숙해지기만 한다면 고인물처럼 배틀을 할 수 있다는 점이 큰 특징입니다. 전작의 부실한 콘텐츠로 욕을 배부르게 먹어서인지 이번 작은 다양한 미니게임도 수록되었다는 것을 트레일러로 공개했는데 그만큼 라이트 유저층에게도 어필하여 대중성까지 잡아내겠다는 모습으로 보이는 게 정말 열심히 준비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부디 잘 다듬어져 나와서 격투게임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어줬으면 하네요. 스트리트 파이터 6는 6월 2일 플스와 엑박, PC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대작 게임은 디아블로4입니다. 드디어 11년 만에 디아블로의 최신작이 출시하게 되었네요. 얼마 전 얼리 액세스와 open beta test로 글로벌하게 뜨거운 반응을 볼 수 있었는데요. 생각보다는 쾌적한 서버 상태와 MMO를 섞어 기존의 디아블로 시리즈에선 볼 수 없었던 신선함이 기대되는 게임이었습니다. 이번 디아블로4는 시리즈 최초로 오픈 월드로 개발되어 한 맵에서 모든 스토리가 연결되는 방식으로 바뀌었고 포탈 이동과 말과 같은 탈 것을 통해 거대한 맵을 빠르고 편리하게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신박했던 시스템으로는 기존에는 사냥 후 랜덤 파밍으로 먹을 수 있었던 전설 옵션의 장비들을 이제는 내가 원하는 전설 옵션을 던전이나 전설 장비에서 추출을 하여 마음에 드는 레어 장비에 붙여 수작업으로 언제든 전설 장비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었는데 이로 인해 캐릭터를 원하는 컨셉으로 육성하는 게 가능해져서 상당히 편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작은 오픈 월드를 최대한 활용했다는 것이 눈에 들어왔는데 곳곳에 적이 득실거리는 야영지 소탕과 영구히 추가 스탯을 부여해주는 릴리트 제단, 그리고 랜덤 파티원이나 클랜원들과 월드보스 레이드까지 기존과는 다른 느낌의 디아블로를 경험할 수 있게 되었네요. 또한 과거 디아블로2에서 중요한 콘텐츠였던 PVP가 멋지게 부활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모든 장소에서 PVP가 가능한 것이 아니고 메피스토의 저주가 내린 증오의 영역이란 곳에서 PVP가 가능하며 보상으로 형상변환 아이템과 업적용 트로피 수집 등이 가능한데 플레이어들이 이 전장을 자연스럽게 이용할 수 있는 추가 보상이 있을 것으로 보이며 디아블로4를 계속해서 플레이하게 만드는 주요 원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아블로2와 마찬가지로 죽인 상대방의 귀를 전리품으로 획득할 수 있다는 점도 반가운 소식이겠네요. 직업은 전통에 따라 5가지이며 야만용사, 드루이드, 강령술사, 도적, 원소술사로 정해졌으며 시리즈 최초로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해졌습니다. 추후 DLC로 나올 추가적인 직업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는데 성기사, 어쌔신, 수도사 등이 남아있죠. 그동안 만들라는 4편은 안 만들고 팬들의 돈을 쪽 빨아먹을 생각으로 디아블로 이모탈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냈지만 곱창난 해외 분위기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구글 매출 50위권 밖으로 밀려나게 된 망게임이 되었는데 이걸 반면교사 삼아 디아블로4는 과금 노름 없이 잘 나와줬으면 합니다. 오픈 베타 때는 경험하지 못한 캐릭터별 추가 스킬과 정복자 보드, 수많은 종류의 전설 옵션들, 그리고 엔드 컨텐츠 중 하나인 악몽 던전까지 팬들을 오래 기다리게 한 만큼 정말 재밌게 나와줬으면 하네요. 디아블로4는 6월 6일 출시이며 디럭스와 얼티밋 구매자는 6월 2일부터 플스와 엑박, PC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기대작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16입니다. 동서양을 가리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 인지도를 쌓아 올린 스퀘어 에닉스 그 자체인 파이널 판타지의 최신작이 곧 출시될 예정입니다. 최근 스오플에서 25분짜리 플레이 영상이 공개됐는데 디테일한 월드 구현과 스타일리시한 전투, 그리고 주인공을 도와줄 파티원들은 기존작들과는 다르게 스스로 전투하여 플레이어는 주인공만 컨트롤하면 되는 점 등 전반적으로 놀라운 발전을 보여 이슈몰이에 성공했죠. 특히 이번 작은 액션 RPG로 제작되어 데빌 메이크라이가 연상되는 스타일리시한 액션이 눈에 띄는데요. 액션을 어려워하는 분들을 위해 보조 액세서리들로 command 입력을 돕거나 자동 회피, 슬로우 모션을 걸어주는 등 다양한 방향으로 플레이어를 돕는 것으로 보아 개발사는 어려운 게임을 지양하고 온전히 이 게임에 몰입하는 것을 목표로 개발된 듯 싶네요. 게임의 시대적 배경은 중세 유럽이며 거대 크리스탈 덩어리인 마더 크리스탈이 곳곳에 존재하는 대지 바리스제아에서 크리스탈을 통해 에테르를 추출하고 마법을 사용하며 각국의 정세가 유지되고 있었으나 점점 고갈되어가는 크리스탈로 국가 간의 전쟁이 벌어지게 되죠. 주인공은 로자리아 공국 제1왕자인 클라이브 로즈필드 또한 전쟁에 휘말리게 되며 세계의 진상을 깨닫게 되고 마더 크리스탈을 파괴하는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작중 소환수를 품은 자들, 도미넌트가 중요한 요소로 소개되는데 주인공인 클라이브는 로자리아 공국 제2왕자인 동생 조슈아에게 피닉스의 가호를 받아 능력을 사용하게 되는 설정이죠. 그래서 전투 시스템도 소환수를 활용한 전투가 돋보이는데 소환수 대 소환수의 거대한 스케일 전투를 보니 베요네타3가 생각나네요. 또한 클라이브와 모험에 함께 동반해줄 버디인 늑대 토르갈은 함께 적을 공격하거나 클라이브의 체력을 회복시켜주기도 하죠. 재미있는 점은 전통의 4인 파티 체제를 고수하던 파판 시리즈지만 이번 작에서는 클라이브 한 명을 조작하게 되고 스토리 상황에 따라 일시적으로 동료가 파티에 가입하여 auto AI로 전투를 도와주는 시스템으로 바뀌었다는 것이 흥미롭네요. 이번 작품은 세계관 분위기에 더불어 새로운 시스템으로 확 바뀐 게임성에 기존 팬뿐만 아니라 많은 RPG 팬들에게 기대를 받고 있는 작품인데 파이널 판타지 붐을 다시 한번 일으켰으면 하네요. 파이널 판타지 16은 6월 22일 플레이스테이션 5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기대작 게임은 P의 거짓입니다. 피노키오를 원작으로 한 다크 판타지풍의 게임이며 프롬소프트웨어의 블러드본에서 영감을 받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기대감이 큰 게임이죠. 시대적 배경은 19세기 말 유럽이 평화를 누리며 경제와 문화가 급속하게 발전한 시대 벨 에포크 분위기 속에서 스팀펑크와 디젤펑크를 표방한 3인칭 액션 장르입니다. 게임 제목의 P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피노키오의 P이며 배경이 되는 크라트 마을 기차역에서 깨어난 피노키오가 제페토 영감을 찾아 인간이 되기 위한 여정을 떠나는 내용이며, 원래는 거짓말을 한 피노키오는 코가 길어지지만 게임에서는 피노키오가 거짓을 선택함으로써 차차 인간에 가까워지게 되는 것이 독특한 설정이죠. 그렇게 플레이어는 피노키오가 되어 거짓말을 하며 제페토를 찾아 수많은 적들을 다양한 무기와 공격 패턴을 이용하여 쓰러뜨리며 진행하게 됩니다. 이 게임은 소울라이크 장르의 게임으로 지스타에서 플레이한 대부분 유저들에게 극악의 난이도라는 평을 받으며 특히 몬스터들의 엇박자 공격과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함정들은 많은 유저들을 좌절시켰다고 하네요. 재미있는 점은 거짓말이 스토리의 핵심인 만큼 절차적 퀘스트 시스템에 의해 거짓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분기가 갈리게 되어 멀티 엔딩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이 시스템으로 인하여 다회차 플레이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또한 세키로의 의수처럼 신체 개조를 통한 다양한 스킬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전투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황에 쓰이는 유용한 기능을 포함한다고 합니다. 이 게임은 국내 게임 개발사인 네오위즈의 첫 콘솔 게임이라 더욱 특별한 느낌을 주는데요. 양산형 모바일 게임에 찌든 국내 게임계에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네요. P의 거짓은 8월 플스와 엑박, PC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기대작 게임은 스타필드입니다. 폴아웃 시리즈와 엘더스크롤 시리즈로 유명한 베데스다에서 개발한 우주 배경의 오픈 월드 액션 RPG로 공개된 정보에 의하면 역대급 게임 스케일로 2023년 GOTY 후보작에 충분히 오를 만한 게임이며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올해 최고의 기대작으로 꼽히지만 아직까지 한국어 지원이 결정되지 않아 기대 반 걱정 반으로 많은 게이머들이 기다리고 있는 게임이죠. 본작은 베데스다 게임 스튜디오에서 25년 만에 만든 신규 IP로 2017년부터 개발이 시작되어 무려 6년의 시간을 갈아 넣어 만든 triple A급 대규모 프로젝트 게임이기도 합니다. 개발자인 토드 하워드에 의해 언급된 정보로는 우주에서의 스카이림을 지향하며 1인칭과 3인칭을 모두 지원하고 오픈 월드 게임답게 우주에서 하고 싶은 것, 가고 싶은 곳을 다니며 만들어진 스토리를 체험하고 당신만의 스토리를 창조할 수 있는 RPG라고 언급한 바가 있죠. 스타필드는 엘더 스크롤이나 폴아웃처럼 마법이나 방사능 등의 힘보다 현실적인 것을 추구하여 장비를 통해 힘을 부여하는 식으로 플레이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는 현재로부터 300년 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가능한 설정이라는 것이죠. 또한 100여 개 이상의 항성계를 넘나들며 외계 생명체도 조우할 수 있다는데요. 모든 생명체가 공격적인 것은 아니라고 한 점을 미루어 보아 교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Engaging. The two largest factions in the settled systems, the United Colonies and Freestar Collective, engaged in the bloody Colony War.
스타필드는 자사 게임인 폴아웃과 엘더스크롤처럼 팩션이 존재하는데요. 이 팩션이라는 것은 게임 시작 전 여러가지 집단, 세력, 진영 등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를 주고 한 가지를 선택하여 그 소속으로 여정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Today, the major factions enjoy an uneasy peace, but the settled system is still pretty dangerous.
그래서 정해진 단조로운 플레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죠.
There are plenty of human threats out there, like eclectic mercenaries, pirates of the Crimson Fleet, violent spacers, or even the fanatical religious zealots of House Va'ruun.
여러가지 팩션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중 메인 팩션은 콘스텔레이션이라는 마지막 남은 우주 탐사 집단에 속해서 탐험을 떠나는 내용입니다. 현재로부터 300년 후의 이야기로 주인공은 우주 너머에는 어떤 것이 존재하는지, 우리는 왜 고독한지, 시공간의 기원은 무엇인지, 또한 종교의 역할은 무엇인지와 같은 철학적이며 진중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The organization known as Constellation is committed to uncovering the mysteries of the galaxy, and as one of its platform clever nondescript plot They wanted to catch a vision of
이 게임은 어디까지나 게이머로서의 재미를 추구하기 때문에 머리를 쓰며 기술적으로 풀어나가야 하는 시뮬레이션으로 게이머들에게 고통을 주고 싶지 않다고 하였으니까요.
they could make way more money than
그리고 게임 플레이가 새롭게 공개되면서 개발진이 RPG 요소를 강화하겠다고 공언한 대로 출신 배경을 설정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는 전통적인 서양 RPG 게임을 한층 풍족하게 만들어주는 요소라 RPG 팬들이 정말 반가워할 만한 소식이죠. 그래서 각 출신 배경에 따라 3개의 시작 기술을 가지고 플레이하게 되는데 다른 출신 배경이라도 언제든 레벨업으로 스킬들을 배울 수 있어 출신 배경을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종류는 야수사냥꾼, 경호원, 현상금 사냥꾼, 요리사, 사이버러너, 인공두뇌학자, 기업가, 깡패 등등 16가지나 되는 출신 배경이 공개되어 게이머들의 반응은 더욱 뜨거워졌죠. 이 게임이 더욱 특별한 프로젝트인 것은 SF 우주 탐험인 만큼 현실 고증을 위해 스튜디오의 수장인 토드 하워드는 자신의 친구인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스페이스X 프로그램을 현장 조사하여 게임의 디자인과 플레이에도 영향을 끼쳤다고 합니다. 믿을만한 회사에서 만드는 이런 triple A급 게임을 한국어로 꼭 플레이해보고 싶은데 부디 한국어를 지원하여 출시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스타필드는 9월 6일 엑시엣과 엑시스, PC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기대작 게임은 마블 스파이더맨 2입니다. 전작이 2천만 장 흥행 신화와 플스4 단일 타이틀 최다 판매 기록을 쓰고 5년 만에 신작이 출시하게 되었네요. 도시를 가로지르는 웹 스윙과 스파이더맨 원작의 느낌을 살린 분위기, 미려한 그래픽까지 모든 것이 정말 충격적이었던 게임이었는데 이번 신작에서는 마일즈 모랄레스가 함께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등장하게 됐습니다. 트레일러 속 모습에서 피터 파커는 체술과 기계다리를 활용하고 마일즈 모랄레스는 생체 전기를 활용한 액션을 보여주어 각기 다른 특징을 뚜렷하게 나타냈는데 둘이서 함께 공격하는 장면이 있는 것으로 보아 연계, 협력 플레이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전작의 메인 빌런이었던 미스터 네거티브와 닥터 옥토퍼스로 강렬한 인상을 심어줬었는데 이번 작의 메인 빌런은 트레일러 영상 속 마지막에 등장하는 스파이더맨의 주요 슈퍼 빌런 베놈일 것이라고 추측되고 있는데 원작과는 약간의 다른 스토리로 진행되는 만큼 숙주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과연 이번 작에서는 얼마나 발전된 시스템과 다양한 빌런들을 만나볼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 워낙 전작들이 훌륭했어서 더욱 기대되는 신작이네요. 마블 스파이더맨2는 올가을 플레이스테이션 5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기대작 게임은 더 데이 비포입니다. 이 게임은 전 세계적으로 흥행이 보장되는 키워드 좀비와 서바이벌이 합쳐진 게임으로 장르는 MMORPG 형식의 3인칭 슈팅 게임이죠. 게임의 분위기는 디비전이 생각나며 폐허가 된 건물을 보면 라오어가 생각나기도 합니다. 배경은 좀비 아포칼립스로 멸망해버린 미국에서의 생존기를 다루고 있으며 플레이어는 버려진 장소로 들어가 식료품, 재료, 귀중품, 장비 등의 다양한 아이템을 약탈할 수 있고 또한 적을 죽여 소지품을 파밍하며 게임에 필요한 재료들을 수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바이벌 게임답게 집을 건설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재밌는 점은 레벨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는 것인데요. 개발사에서는 이 게임을 언제 시작하든 누구나 동등한 위치에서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대신 평판이라는 시스템이 존재하는 것으로 미루어 보아 NPC 퀘스트, 좀비 사냥, 타 플레이어와의 PVP로 추가 보상을 받는 형식인 것 같네요. 그리고 엔드 콘텐츠 중 PVE 던전이 있다는데 차근차근 파밍을 하고 도전해봐야겠죠. 또한 open world map이 방대한 만큼 차량뿐만 아니라 전차, 장갑차 등 다양한 탈 것들이 존재하며 즉석에서 무기 제작도 가능합니다. 좀비와 아포칼립스, TPS가 결합되어 익숙한 맛이 느껴질 것 같긴 한데 게임성 자체는 다방면으로 고심한 흔적이 많이 보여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 게임이네요. 더 데이 비포는 11월 10일 플스와 엑박, PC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기대작 게임은 신듀얼리티입니다. 이 게임은 반다이 남코의 신생 프로젝트로 SF 메카물 애니메이션 원작을 배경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시간대인 2222년보다 한참 전인 2099년 지상에 쏟아져 내린 푸른 맹독의 비 블루시스트로 인해 세계 인구의 92%가 소실되었고 남은 인구는 지하도시국가 아마시아를 건설하여 살게 되는데 2222년 원인 불명의 사고로 하룻밤 사이에 붕괴하게 되어 지상에서만 얻을 수 있는 희소자원인 AO 결정을 구하러 다니는 인간 드리프터는 파트너인 AI 휴머노이드와 함께 위험천만한 지상을 돌아다닌다는 내용입니다. 게임의 주 목적은 이 AO 결정과 다양한 물자를 수집하고 무사히 귀환하는 것이 목적이 되며 AO 결정이 많은 곳에는 이형의 생물인 엔더스가 플레이어를 노리고 다른 플레이어들 역시 자원을 회수하기 위해 같은 장소에 모일 수밖에 없어 불가피한 PVP를 벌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도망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네요. 한 가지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게임 출시일이 애니메이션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애니메이션도 게임과 같이 2023년 방영 예정인데 게임의 배경은 2222년이고 애니메이션의 배경은 2242년으로 게임의 시간으로부터 20년 후 세상이 붕괴하고 인간과 AI의 관계를 그린 후일담이라는 점에서 게임이 앞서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겠죠. 물론 애니메이션을 먼저 방영하고 프리퀄 세계관을 보여주는 형식으로 게임이 뒤에 나올 수도 있겠네요. 등장인물은 드리프터로 불리는 인간 알바쿠제와 메이거스로 불리는 AI 휴머노이드 에이다가 공개되었으며 이들은 함께 크레이들에 동승하여 탐색이나 전투를 하게 됩니다. 선명한 텍스처 그래픽과 독특한 세계관, 그리고 매력적인 캐릭터와 메카가 만나 많은 게이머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데 애니메이션과 게임 둘 다 대박을 쳐서 멋진 작품이 나와줬으면 하네요. 신듀얼리티 에코 오브 에이다는 올해 플스5와 엑시엑, 엑시스, PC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10번째 기대작 게임은 스텔라 블레이드입니다. 데스티니 차일드, 승리의 여신 니케를 개발한 시프트업이 이번엔 콘솔 게임에 도전합니다. 이 스텔라 블레이드의 등장인물들 모델링을 보면 딱 시프트업스럽게 라이브 2D 그래픽이 미려한 3D 그래픽으로 튀어나온 듯한 느낌을 받죠. 이미 해외에서도 엉덩이에 진심인 개발사인 걸 알았는지 캐릭터 모델링을 보고 많은 팬덤이 생긴 기류가 보입니다. 게임의 배경은 프로젝트 이브의 부대원 중 한 명이자 주인공인 이브가 멸망한 지구를 되찾기 위해 지상에 남은 인류 최후의 도시인 자이온을 중심으로 아단과 릴리, 오르카 등 조력자를 만나며 인류를 지구에서 몰아낸 침략자 세력인 네이티브를 상대로 빼앗긴 지구를 되찾는 여정을 하게 되죠. 우주 배경에서 펼쳐지는 3인칭 액션 게임이며 주인공이 평범한 인간이 아니라 강화인간 또는 안드로이드로 보여 니어 오토마타와 비슷한 세계관이라 식상할 수도 있을 것이라 지적도 나오는데, 이는 그럴 만한 것이 김형태 대표가 갓 오브 워와 니어 오토마타의 영향을 받았다고 직접 언급한 적이 있기 때문이죠. 중요한 내용으로는 개발사에서 극한의 19금 액션임을 강조했다는 것인데, 이는 선정적으로 제작했다는 뜻보다도 표현의 제약을 두지 않겠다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캐릭터의 디자인뿐만 아니라 적에게 붙잡혔을 때 전기톱으로 갈리는 표현 등 고어스러운 장면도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최근 국내 게임사들이 하나둘 콘솔 게임에 도전하고 있어 멋진 기대작들이 있지만, 특히 김형태 대표는 인터뷰에서 지금 triple A급 게임에 도전하지 않는다면 계속 비슷한 게임만 반복해서 만들게 된다라며 한국 게임의 문제와 절박함을 이야기한 적이 있죠. 부디 게임성을 인정받을 만큼 재밌게 나와서 이 열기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까지 쭉쭉 뻗어나갈 수 있는 게임이 되었으면 하네요. 스텔라 블레이드는 올해 플레이스테이션 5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11번째 기대작 게임은 스컬 앤 본즈입니다.
Our game takes place during the golden age of piracy, in a world inspired by the beautiful yet dangerous Indian Ocean.
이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에서 유비소프트식의 해상전 콘텐츠를 발전시켜왔는데 이를 활용하여 신규 IP로 제작된 게임이죠.
You'll start your journey as an outcast whose goal is to become the most infamous pirate to sail these treacherous waters.
특히 블랙플래그의 항해 시스템에서 많은 부분을 업그레이드시켜 탄생되었는데 주 목적은 훌륭한 해적이 되는 것이죠.
As a rookie pirate, you'll only have access to captain.
처음엔 뗏목, 작은 어선으로 시작하여 퀘스트를 수집하며 평판을 늘리고 다양한 자원을 모아서 해적선을 얻어 선원들을 모집하는 등 본격적인 해적놀이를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Your reputation is everything, and our game tracks this. Close attention to the condition of your ship and the morale of your crew.
기본적으로 오픈 월드와 MMO가 합쳐져 다양한 유저들과 교류하고 해상 전투를 맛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다른 유저에게 안 털리려면 해적답게 좋은 범선을 소유하는 게 좋겠죠?
Your crew are a pack of vicious progress. You'll be able to craft different ships, each with their own unique playstyle. At sea, you'll need to pay close.
물론 노략질하기도 좋고요.
Navigation ships sail faster, but have less cargo space and lower hull Firepower ships have more gun ports, allowing you to deal higher damage, but are more challenging to man.
범선은 체급으로 구분된다고 하는데 해적이 소유할 수 있는 가장 큰 체급인 프리깃, 선두에 충각을 달고 근거리전에서 높은 화력을 발휘하는 브리건틴, 경량급 함선으로 빠른 기동을 자랑하는 슬루프, 해적이 아닌 사략선과 군대만 소유 가능한 괴물범선 맨오어 등 나에게 맞는 함선을 구해야 하죠.
Similarly, you can craft a wide array of unique weapons and armors, from Greek fires and giant ballistae to rocket launchers and mortars, as well as different armor types, which have varying strengths and weaknesses against incoming attacks.
중요한 것은 배마다 특수 스킬이 존재하는데 정박한 뒤 무한대로 대포를 연사하는 공성 모드의 프리깃, 대포 8문 동시 발사 가능한 슬루프 오브 워, 순간 속도를 올려 충각 돌격을 사용하는 브리건틴 등 확실히 특색이 있는 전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With your new fleet and growing arsenal, create a loadout based on your personal playstyle pirate activity.
그리고 범선은 전투뿐만 아니라 화물 운송, 탐사 이렇게 세 가지 범주로 분류된다고 하네요. 이제 배를 구입하고 나면 내구도를 올려주는 돛과 바퀴, 판자, 그리고 대포나 발리스타, 화염방사기, 박격포 등 추가 무기도 배에 장착하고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 바다로 나아가야 합니다.
You can craft new ships and equipment, provision for your expeditions at sea, pick up contracts and ammunition. Once you're set, it's time to make with other pirates in the world.
그렇게 플레이어는 다른 배를 습격하기도 하고 정착지 약탈과 요새 습격 또는 화물 운송을 통해 재화를 얻을 수 있죠.
Exploration, plunder, treasure hunt will be recovered, and You'll have the opportunity to retrieve a quest from the wreckage.
재밌는 점은 난파선 오브젝트에 다가가면 그 배에 남은 것을 털 수 있고 돛과 깃발을 뜯어서 내 배에 장착하여 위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황이 여의치 않다면 몸을 숨기거나 접근하는 상대의 배를 기습할 수 있다는 점이죠.
Better be quick, as other players can also be able to gather as you Lagoons and rivers are teeming with dangerous wildlife.
매번 비슷한 방식으로 대작 게임을 양산하는 유비소프트라 방심할 수는 없겠지만 막대한 자금을 들여 눈을 즐겁게 하고 컨셉 자체도 흥미를 유발하는 데에 성공한 게임이라 많은 게이머들에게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데 정말 멋진 작품이 나와줬으면 하네요.
You can hunt for animal skins and
스컬앤본즈는 올해 플스5, 엑시엑, 엑시스, PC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12번째 기대작 게임은 스토커2 하트 오브 초르노빌입니다. 제작진과 사장의 입장차, 개발사 국가의 전시 상황 등 수많은 난항을 겪고 혹시라도 개발이 중단되는 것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며 많은 스토커 시리즈의 팬들을 마음졸이게 한 스토커 신작이 올해 출시된다고 합니다. 이번이 네 번째 작품이며 11년 만에 돌아온 최신작이죠. FPS와 RPG 그리고 호러가 합쳐졌으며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폭발 사고 이후가 배경으로 초현실 구역인 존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룹니다. 스토커의 제목 뜻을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Scavenger, Trespasser, Adventurer, Loner, Killer, Explorer, Rover 각 철자의 앞을 따와서 스토커가 되었고 이들은 각자의 목적을 위해 더 존에 들어온 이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게임의 무대가 되는 더 존에는 돌연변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스토커 그룹, 정부 소속의 내무군, 과학자, 용병과 같은 기타 세력들이 존재하며 플레이어는 이곳 더 존에서 다양한 세력들로부터 살아남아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아티팩트와 다양한 무기를 수집하고 제작해서 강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이 세력들은 적이 될 수도 동료가 될 수도 있으며 엔딩 또한 달라진다고 하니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될 것 같네요. 미려한 그래픽뿐만 아니라 특유의 음침한 분위기로 두꺼운 팬층을 가지고 있는 스토커 시리즈의 최신작인데 오랜 기다린 만큼 팬들을 만족시켜줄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스토커2 하트 오브 초르노빌은 올해 엑시엑, 엑시스, PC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2023년 AAA급 기대작 게임 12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요즘 기대작 게임들이 계속해서 연기되고 있어 당황스러움의 연속이었는데 이제는 발매일이 확정된 기대작 게임들이 제 날짜에 나와줬으면 하네요. 저는 그럼 다음 최신 게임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은 마나물약 채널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바.